예, 검찰이 어제 윤석열 후보 배우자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전시 기획사 협찬 의혹 일부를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연한 결과라고 하고 있지만 여당은 기다렸다는 듯 김건희 씨에 대한 총공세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일 년 육 개월간 특별수사팀에서 뭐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언급 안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면은 윤석열 전 총장이 대전고검에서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으로 자리를 옮기던 시기였습니다. 김건희 씨와 결혼한 지는 오 년 차이고요. 이천십삼 년 국정원 수사 이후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던 차였습니다.
일단 사실관계부터 좀 확인해 볼까요? 최병묵 의원님, 어떤 점에서 검찰이 이 김건희 씨 전시 협찬 의혹의 무혐의라고 보고 있는 겁니까? 어떤 포인트예요?
어, 우선 이 전시를 사, 사실은 전시 기획을 여러 번 했잖아요. 이 코바나 콘텐츠라는 데가.
예.
근데 그게 이제 이천십육 년 것이 있고 이천십팔 년 것이 있고 이천십구 년 것이 있습니다.
예.
그중에 이제 지금 저 방송 화면에 나오듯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사이의 전시회. 이때는 이제 스물세 개 기업에서 그 협찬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지금 공소시효가 거의 끝나갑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공소시효가 마무리가 되니까 이거는 뭐 지금 새롭게 뭔가를 할 게 없다 하는 차원에서 이 한 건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한 거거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이 반발을 하는 것이고요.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사실은 이 코바나 콘텐츠 그 협찬 부분과 관련한 거는 이게 이미 수사 중인 게 일 년이 넘었습니다.
예.
작년 십일월 초에 수사에 착수했거든요. 근데 이 뭐 후원사 좀 늘어났다 하는 것이 제가 보기엔 이게 그렇게 오랫동안 수사할 일인가 좀 개인적으로 좀 의문이 들고요.
예.
그런 관점에서는 이번에 뭐 검찰이 그 무혐의 처분한 거는 이제 그 공소시효가 임박했다고 하니까 그런 건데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뭐 이런 부분도 일 년 동안 수사했는데 뭐 나왔으면 나온 대로 아니면 안 나왔으면 무혐의 처분을 해야 되는 것이 오히려 더 합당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윤석열 후보, 당시 윤석열 검사를 보고 기업들이 협찬을 많이 몰아줬을 가능성이 없다. 검찰이 이렇게 판단한 겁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요. 이번에는 공소시효가 임박해서 이제 그 뚜렷한 혐의를 못 잡았다는 것이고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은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윤, 윤석열 후보가 그다음에 검찰총장에 그 갈 것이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소문들이 있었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때 이제 윤석열 후보를 보고 이제 이 코바나 콘텐츠 기획에 기업들이 협찬을 했을 것이다. 이제 이런 의혹인데 그 부분은 조사를 지금 일 년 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결론 낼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건희 씨 이 무혐의 처분에 민주당에서는 봐주기 수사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혐의를 쪼개기 해서 어, 무혐의 처분을 하는 어, 정말 보도 못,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수법이 나왔습니다. 이 검찰의 칼날이 윤석열 후보 일가 앞에서는 유독 녹슨 헌칼이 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제대로 된 수사 없이 소환조사 없이 바로 불기소를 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타이밍도 기가 막힙니다. 선대위가 출범하는 날 검찰이 윤석열 후보에게 김건희 무혐의라는 선물을 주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이 윤석열 후보에게 선대위 출범날 선물을 준 것이다라는 게 민주당 얘기인데 어, 송 대표는 질문에 답해야 된다 했고 혐의 쪼개기를 해서 무혐의 처분이다. 민주당에서는 구체적으로 김건희 씨 무혐의 처분이 왜 봐주기 수사라는 겁니까?
음, 말씀했다시피 지금 이게 공소시효가 임박해서 소환조사도 없이 무혐의를 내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불기소할 수 있는지 소환조사 없이도 이게 의문이다 그거죠.
예.
소환도 안 하고. 그다음에 말씀드리면은 검찰의 수사라는 건 공정해야 되는 공정이 생명인데 이게 과연 김건희 씨가 아니라 일반인들에게 적용이 됐다면 과연 이렇게까지 어, 조금 새로운 수법에, 아니, 수법보다는 새로운 형식의 무혐의를 주는 게 과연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가.
예. 어허.
그래서 저는 김건희 씨라는 그러니까 지금 어, 야당 후보의 이제 배우자로서 어떤 검찰이 부담을 느꼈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는 워낙 이 윤석열 후보 캠프는 다 이제 검사 출신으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꾸려졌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담을 느끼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좀 의문을 지을 수 없다. 그래서 좀 더 공정하고 분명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
음흠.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직 검찰총장이니까 봐주기 수사했을 수도 있다. 이 부분을 지금 여당이 지적하는데, 근데 또 일각에서 야당에서 얘기하는 건 어, 그럼 수사 똑바로 못한 검찰 문책하라라고 했는데 문책 대상이 뭐 일각에서 보는 친여, 친정권 성향이라고 불리는 이성윤 지검장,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지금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이들 문책해야 된다 뭐 이렇게 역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당에선.
민주당은 지금요, 국민들한테 저렇게 말씀하시면 국민들께서 이제 민주당을 무슨 얘기를 해도 믿지 않으시는 상황이 돼버릴 수밖에 없어요. 검찰을 지금 장악하고 있는 게 민주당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에요. 이성윤 옛날 중앙지검장, 지금 중앙지검장 이정수, 이 두 분 유명하신 분들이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지금 이 이성윤, 이정수에 대해서 수사 못했다 막 공격을 해대면 결국 야당 입장에선 그러면 이성윤과 이정수 문책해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알아를 봤더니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경에요. 그 이성윤 중앙지검장, 그러니까 이성윤 수사팀이 이 김건희 씨 이 대기업 협찬 문제를 수사를 해갖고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어요.
잠시만요. 작년 말에 이미 수사를 해보려고 했다 이 말씀이십니까?
그럼요. 아니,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할 정도니까요.
예.
그랬는데 통째로 기각이 돼서 그게 언론에 다 나왔어요. 그때 뭐라 그랬냐면 다 언론의 그 기조가 무리한 수사다. 어떻게 이렇게 통째로 기각이 되냐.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김건희 수사는 의도적으로 그 이 윤석열 총장을, 전 총장을 겨냥해서 한 수사구나라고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만 질질 끌다가 이제 와서 무혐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와서 또 저렇게 무슨 적반하장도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막 국민들을 헷갈리게 막 만드는 게 요즘 민주당 전법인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꼭 서용주 대변인께도 반론을 드려야 되겠네요.
해야죠.
예.
어, 일단은 한 말씀 드리면 검찰은 장악되는 조직이 아닙니다.
예.
뭐 그 전에 어떻게 어, 검찰을 장악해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나 저희 민주당은 검찰은 장악하는 조직이 아니라 공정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한 수사라는 거는 일반 기준에 있어서 일반 시민들이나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수사를 받고 그 똑같은 수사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김건희 씨 수사 자체는 이게 야당의 후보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지 않냐 이런 이제 우려를 좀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성윤, 이정수 이 두 분에 대해서 문책 얘기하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좀 논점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음흠.
이 부분은 이 뭐 고검장이나 지금 중앙지검장이 그거를 사건을 가지고 지금 직접 수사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아하.
그 담당 검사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공정에 대해서 좀 공정한 수사를 바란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글쎄 뭐 검찰이 장악된지 안 됐는지는 국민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어, 이 정부 들어서서 최근에 인사를 보면 다들 뭐 어, 친여 검사라고 우리가 뭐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다른 사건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코바나 컨텐츠라는 회사는 제가 알기로 꽤 유명한 이 전시 기획 회사입니다. 근데 보통 이런 전시 기획을 하게 되면요, 누가 하냐면 바로 저희 언론사들이 합니다. 언론사들이 주최를 해서 예를 들어 유명 뭐 자코메티라든지 피카소라든지 이런 사람들 전시를 합니다. 그럼 이게 언론사가 외국에 있는 박물관에 이런 데서 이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런 어떤 능력이 있는 기획사한테 맡겨서 합니다. 그러면 협찬이나 이런 것들은 언론, 주최하는 언론사가 기업들과 접촉을 해서 기업들의 협찬을 받고 이게 어떤 기업들도 사회의 어떤 공헌이나 이런 그 목적이 있거든요. 그런 예산을 가지고 해서 이제 우리가 전시회를 보통 하는 게 관례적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어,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이쪽 분야에서 꽤 유명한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언론사들이 함께해서 이제 전시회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협찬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전부 다 언론사들이 어떤 면에서 기업들과 함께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뭔가 혐의가 안 나왔다라기보다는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건희 씨 얘기까지 아, 검찰의 봐주기 수사 아니냐 여당의 지적까지 만나봤습니다.